지난주 코스트코 이십삼 년 추석 위스키 선물 세트 영상 잘 보셨나요? 이번 주는 드디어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도 이십삼 년 추석 위스키 선물 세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제품들이 출시되었는지 알려드릴 텐데요. 코스트코에서도 판매 중인 제품들은 코스트코 가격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에는 진행 중인 상품권 증정 이벤트 정보와 함께 전체 위스키 가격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와 코스트코는 선물 세트 구성이 비슷했는데요. 동일한 선물 세트 제품 먼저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이어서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만 판매하는 선물 세트 순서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시바스리갈 십이 년 하이볼 잔 세트입니다. 용량은 칠백 밀리리터와 일 리터 두 가지로 출시되었는데요. 가격은 각각 삼만 칠천구백팔십 원, 오만 삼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는 일 리터 제품만 천구백 원 더 저렴한 오만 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코스트코 회원권이 있으시다면 코스트코에서 구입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발렌타인 십이 년 하이볼 잔 세트입니다. 용량은 칠백 밀리리터, 가격은 사만 사백팔십 원으로 코스트코 대비 사백구십 원 더 비싸지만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발렌타인 마스터즈 잔 세트입니다. 용량은 칠백 밀리리터, 가격은 오만 사천팔백 원으로 코스트코 대비 구백 원 더 비싸지만 마찬가지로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역시 가까운 곳에서 구입하시면 되겠네요. 다음은 발렌타인 십칠 년 노진 글라스 세트입니다. 용량은 칠백 밀리리터, 가격은 십삼만 이천팔백 원으로 코스트코 대비 구백 원 더 비싸지만 금액대를 생각하면 무시해도 되는 수준으로 보이고요. 무엇보다 코스트코는 on the rock 잔 두 개지만 트레이더스는 노진 글라스였습니다. 마음에 드는 잔 세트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글렌리벳 십이 년 on the rock 잔 세트입니다. 용량은 칠백 밀리리터, 가격은 칠만 육천팔백 원으로 역시나 코스트코 대비 구백 원 더 비싸지만 이것도 그냥 가까운 곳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제품들이 대부분 중국산 잔 세트인 반면 이 글렌리벳 십이 년의 on the rock 잔은 원산지가 이탈리아네요. 다음은 조니워커 블랙라벨 잔 세트입니다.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 칠백 밀리리터, 일 리터 세 가지로 출시되었는데요. 오백 밀리리터와 칠백 밀리리터 제품은 하이볼 잔 한 개와 코스터 한 개 구성이고 일 리터 제품은 하이볼 잔 한 개와 on the rock 잔 한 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순서대로 이만 구천사백팔십 원, 사만 천구백팔십 원, 오만 칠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코스트코에서는 칠백 밀리리터 제품만 구백구십 원 더 저렴한 사만 구백구십 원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용량 대비 가격이 가장 저렴한 트레이더스 일 리터 제품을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코스터는 생각보다 잘 안 쓰이더라고요. 다음은 조니워커 골드리저브 선물 세트입니다. 지금 굉장히 핫한 제품 중 하나죠. 칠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노란색 가죽 가방과 노진 글라스 두 개를 포함하여 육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코스트코보다 구백 원 더 비싸네요. 지난주 코스트코 영상에서는 샘플에 잔이 한 개여서 제가 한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알고 보니 잔이 두 개더라고요. 그래서 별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다음은 조니워커 블루라벨 정품 글렌캐런 잔 세트입니다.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로 정품 글렌캐런 잔과 전용 매트가 포함되어 이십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코스트코에서는 이십만 오천구백 원으로 사천 원 더 저렴하네요. 참고로 지난주 코스트코 영상에서는 이것과 동일한 구성을 칠백오십 밀리리터에 삼십일만 사천구백 원으로 알려드렸는데요. 코스트코에서 표기 실수를 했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알아차렸어야 하는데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니워커 고스트 앤 레어 제품은 보틀만 단독으로 칠백오십 밀리리터 제품을 삼십이만 팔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코스트코가 삼천구백 원 더 저렴하네요. 다음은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몰트입니다. 칠백 밀리리터 제품을 on the rock 잔 크기의 nosing glass와 아이스 스탬프, 그리고 원형 아이스 트레이가 포함되어 이십칠만 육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코스트코가 천구백 원 더 저렴하지만 금액대를 생각하면 무시해도 될 만한 수준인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코스트코에서도 판매되는 제품들이었고요. 이제는 트레이더스에서만 판매되는 선물 세트 알려드릴게요. 먼저 발렌타인 싱글 몰트 글렌버기 십이 년입니다. Blended로 유명한 발렌타인에서 출시한 싱글 몰트 위스키인데요. 칠백 밀리리터 제품에 on the rock 잔 한 개를 포함하여 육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직 마셔보지 못해서 정확한 평가는 어렵지만 가성비 좋은 싱글 몰트로 평이 좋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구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발렌타인 싱글 몰트 글렌버기 십오 년입니다. 칠백 밀리리터 제품에 on the rock 잔 한 개를 포함하여 구만 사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구만 원대로 넘어오면 선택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별 하나 뺐습니다. 다음은 시바스리갈 십삼 년 하이볼잔 세트입니다. 일 리터 용량으로 하이볼잔 한 개를 포함하여 육만 삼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쉐리 cask에 추가 숙성을 한 제품이지만 개인적으로 쉐리 캐릭터가 많이 약하다고 생각돼서 특별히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바스리갈 십오 년 샷잔 세트입니다. 칠백 밀리리터 제품에 샷잔 두 개를 포함하여 칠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위스키를 샷으로 즐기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잔 세트의 의미가 크게 없다고 생각되는데요. 샷잔으로 즐기시는 분들께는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선물 세트입니다. 칠백 밀리리터와 이백 밀리리터가 함께 들어있는 선물 세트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이 또한 특별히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발렌타인 칠 년 버번 피니시 하이볼 잔 세트입니다. 칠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하이볼 잔 한 개를 포함하여 이만 칠천구백팔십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발렌타인 라인업은 십이 년부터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글렌리벳 파운더스 리저브 on the rock 잔 세트입니다. 칠백 밀리리터 제품에 on the rock 잔 두 개를 포함하여 육만 삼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글렌리벳 십이 년의 on the rock 잔은 원산지가 이탈리아인 반면 이 글렌리벳 파운더스 리저브의 on the rock 잔은 중국산이네요. 저라면 만 삼천 원 더 주고 글렌리벳 십이 년을 사겠습니다. 다음은 싱글톤 십오 년 잔 세트입니다. 칠백 밀리리터 제품에 on the rock 잔 두 개를 포함하여 십만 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앞에 글렌리벳 십이 년을 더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조니워커 십팔 년 선물 세트입니다.
이걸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골드 리저브와 마찬가지로 가죽 가방이 인상적이지만 개인적으로 골드 리저브의 노란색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잔은 on the rock 잔의 탈을 쓴 nosing glass로 나름 괜찮아 보였는데요. 대신 이건 한 개만 들어있네요. 칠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십삼만 육천팔백 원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조니워커 더블 블랙 잔 세트입니다. 칠백 밀리리터 제품을 on the rock 잔 두 개와 함께 사만 팔천구백팔십 원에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일반 블랙 라벨에 비해 스모키가 강조된 라인업으로 개인적으로 굉장히 추천드리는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스모키한 위스키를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구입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조니워커 레드라벨 잔 세트입니다. 칠백 밀리리터 제품을 하이볼 잔 한 개와 함께 이만 삼천팔십 원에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조니워커는 모든 라인업 중에 이 레드라벨과 블랙라벨의 격차가 가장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이볼용이 아니라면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트레이더스에서 이번 추석 선물 세트로 나온 제품들이었고요. 전체 위스키 가격 정보 알려드리기 이전에 앞서 말씀드린 상품권 증정 행사 관련 소식 먼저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추석맞이 구매감사 이벤트로 십만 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 선착순 만 명까지 모바일 상품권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모든 제품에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조니워커, 라가블린, 싱글톤, 탈리스커 이렇게 네 개 브랜드에 한하여 적용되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바일 상품권은 아래와 같이 구매 금액에 따라 차등 지급되고요. 행사 신청 기간은 팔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일일까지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전체 위스키 가격 정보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엔트리위스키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에 병풍처럼 있었던 이 위스키는 탈리스커 와일더시 팔리 에디션인데요. 제가 방문했던 이마트 트레이더스 명지점에서는 탈리스커 팝업 스토어 부스가 열렸습니다. 팝업 스토어에서는 네 가지 탈리스커 제품들의 시향을 할 수 있었고요. 구입하시는 제품에 따라 비치 타올이나 여기 있는 노징 글라스나 하이볼잔 중에 하나를 증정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중에 엑소급 꼬냑 cask에서 숙성을 했다는 이 와일더시 팔리 에디션이 궁금해서 한 병 사왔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행사 일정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원하시는 위스키 구입 성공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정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